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죠? 예, 고맙습니다. 오늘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한번 인사를 시작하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우리들의 처음과 끝입니다. 한번 인사해 보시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성도의 믿음은 처음과 끝입니다. 하나님에게 있어 말씀이 세상을 만드신 처음, 그리고 말씀으로 세상을 심판하실 그 마지막이라고 한다면, 성도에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처음과 마지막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은 인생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세 번째 나누는 시간입니다. 첫 주에는 인생 그리고 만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만나는 만남들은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방법을 이루어가는 귀한 통로가 된다는 것, 우리가 그러한 마음 그리고 그러한 태도로 모든 만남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인생 그리고 광야라고 하는 제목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광야로 비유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무엇을 이루어내는 그러한 삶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동행을 통해 얻어지는 힘과 지혜를 통해 이 인생이라고 하는 광야길을 잘 걸어가야 한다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성도된 우리들이 이러한 광야의 길을 걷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다면 떨기나무에서 나타난 하나님, 즉 우리를 멸하시지 않고 태우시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더불어 하나님 앞에서 이제 내가 여태까지 신었던 신발을 벗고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그러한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가는 그러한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니까 다들 언제 들었냐 싶은 표정으로 이렇게 저를 쳐다보고 계신데요. 예, 제가 다 드렸던 말씀들입니다. 어, 마이크를 조금만 줄여주실래요? 하울링이 좀 나는 것 같은데. 예. 오늘은 인생에 대한 세 번째 말씀으로 인생 그리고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신학자 로메이어는요, 성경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시험의 책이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시험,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는 것으로 일관되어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시험을 당했던 것처럼 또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인 계시록에서도 계속적인 성도들의 삶에는 시험이라고 하는 주제를 떠나지 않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늘 나누어 드리는 말씀이지만 어려움과 고난과 또 절망과 아픔 등은요, 우리 삶 가운데 늘 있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삶을 살게 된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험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유혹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험과 유혹의 결과로 우리가 아프고 힘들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물론 대부분의 것들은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는 시험인지 아니면 내가 유혹에 넘어져서 당하는 아픔인지 구별할 수 있지만 또 그것이 구별이 힘들 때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경험한 이 사울 왕, 사울 왕과의 관계로 인해서 다윗이 당하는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이것은 우리가 분명히 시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과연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서 자질이 있는지, 하나님께서 끝까지 쓰실 수 있는 그러한 그릇을 담고 있는 사람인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연단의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왕이 된 후에 이제 소위 편안한 삶을 시작되었을 때 그 우리아라고 하는 장군의 아내 밧세바를 탐하게 되는, 그리고 그들, 어, 그 밧세바의 그 유혹 앞에 무릎을 꿇고 마는 그러한 일을 보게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분명히 그에게 있어서는 유혹이었습니다. 물론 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회복되긴 하지만 그는 죄로 인해서 고통을 받게 되고 또 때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을 통해서 어려움을 당해야만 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쓰시기 전에 반드시 그 사람을 시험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또 야곱도 그랬고요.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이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한, 그리고 그 시험을 통해 다듬어진 사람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 이유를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들 안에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 그리고 하나님을 올바로 믿기 위해 우리에게 시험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으로 정의할 수 있고요. 둘째는 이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인격을 다듬으시기 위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다듬어진 인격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길을 되돌아보면 우리는 삶의 어려움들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지, 왜 나만 이런 일을 당해야 하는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기에 이처럼 혹독한 시련이 내 삶 가운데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두 번쯤은 생각해 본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때로는 하나님께 따져 묻기도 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시험을 원망스럽게 여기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섭섭한 마음을 토해내기도 합니다. 제 경험을 좀 말씀드리면 저 역시 마찬가지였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저도 뭐 아시는 것처럼 몸도 많이 아팠고요. 또 목회가 힘들기도 했습니다. 또 사랑하는 사람들이 제 곁을 떠나는 그러한 시간도 경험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앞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도전적인 질문, 또 섭섭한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저보다 건강한 사람을 만날 때 제 안에 이름 모를 그러한 섭섭한 마음이 생기기도 했고요. 또 어려운 목회의 시간을 지나면서 정말 평안 가운데 잘 성장하는 그러한 목회를 하는 목사님들을 보면 부러운 마음도 있고 또 하나님께 섭섭한 마음도 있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께서 소위 은혜 안에 주시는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을 얻게 되었을 때 그 지나온 시간들이 비로소 이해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 정직하게 말씀드리면 아직도 제 안에는 하나님 앞에서 풀지 못한 숙제들이 있습니다. 그 의미는 아직도 제가 당한 고난 가운데 깨달음이라고 하는 은혜의 영역을 경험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 안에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이 믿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떠나지 않는 한 지금 내 안에 아직은 풀리지 않지만 이 의문들, 이 질문들이 믿음이라고 하는 여정 속에, 인생의 길 속에서 언젠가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깨달음으로 풀리게 될 것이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성도라고 하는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이제 그를 성도라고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한 믿음을 주시기 위해 아브라함에게 약속도 주시고 시험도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 볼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먼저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너를 통해 이 땅에 큰 복을 내리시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의 핵심에는, 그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핵심에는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말씀의 의미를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주는 가장 큰 복은 바로 관계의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시겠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가져야 할 복의 개념이 있다면, 복의 개념의 핵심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맺은 샬롬의 관계, 가정에서 내가 가족들과 맺는 샬롬의 관계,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가 나의 이웃들과 맺는 샬롬의 관계, 교회 생활을 하면서 공동체 안에서 내가 다른 지체들과 맺는 샬롬의 관계, 이 평화, 샬롬의 관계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복이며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샬롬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평화를 통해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영위하게 되고요. 또 사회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영위하게 되고요. 또 그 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경제 또한 생활도 영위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관계가 깨어지고 나면 그 관계가 깨어질 때만큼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참담한 것이 또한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처럼 우리를 부르실 때에도 이러한 관계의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 하나는 관계의 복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또한 우리에게 더불어 테스트, 시험도 주셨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 시험은 바로 떠나라고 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 떠남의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설교를 자주 들으셔서 이해하시겠지만 사실 아브라함이 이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자기가 살던 하란이라고 하는 곳을 떠날 때 뭐 지금 우리들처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고백이 충만해서 떠난 그러한 상태가 아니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 전장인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요, 우상을 만들어서 팔던 사람이었고요. 아브라함 역시 이 일을 도왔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아버지 데라를 따라서 자신이 태어난 갈대아 우르, 우르라고 하는 곳을 떠나서 지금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 정착하며 살고 있었던 거예요. 이 하란으로 온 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온 것도 아니었고 무슨 믿음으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란이라고 하는 땅에서 아브라함이 소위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았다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 읽은 말씀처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을 떠나서 내가 약속한 새로운 땅으로 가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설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설득, 우리식으로 이야기한다면 강권입니다. 강하게 권하는 것이었어요. 네가 있는 그 땅에서 나를 경험할 수 없으니 이제는 그곳을 떠나 철저하게 나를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땅, 가나안으로 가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하란이라고 하는 도시에서는 네가 나만을 바라볼 수 없는, 그리고 네가 버릴 수 없는 것이 너무 많으니 이젠 내가 의지했던 모든 것을 버리고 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새로운 땅으로 떠나라고 하는 하나님의 강권이자 설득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의 강권은요, 아브라함에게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심령 속에도 들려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설교 말씀을 통해서도 그렇고요. 여러분이 말씀을 읽을 때나 묵상할 때나 아니면 다른 분들을 통해서 말씀을 들을 때나 아니면 말씀을 가지고 어떤 나눔을 갖는 나눔의 시간에서나 여러분 순간순간 우리의 심령 속에 들려지고 비추어지고 깨닫게 하고 찔리게 하고 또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강권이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깊이, 믿음의 연륜에 상관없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능력이자 도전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뭐 얼마만큼 믿음으로 순종했는지 알 수 없지만 그 강권 가운데 자기가 살았던 그 땅을 떠나 하나님이 약속했다고 하는 그 땅으로 한번 가보기로 결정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사실 하나는 말씀은 그만큼 능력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영향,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도전, 그리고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깨달음은 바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인생의 여정 속에서 진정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려고 한다면 우리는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강권 앞에 우리가 순종으로 묵묵하게 걸어가는 성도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의 여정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비록 지금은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이 세상 안에 살아가면서 눈에 보여지지 않는 세계로 인도되어지는 것. 비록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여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지만 눈에 보여지지 않는 세상에서 우리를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 눈에 보이는 세상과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을 연결시켜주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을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나름대로의 순종의 모습을 가지고 나이 칠십오 세에 하란을 떠나 가나안을 향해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도착해서 하나님의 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게 되죠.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칠 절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이 장 칠 절입니다. 제가 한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처음 그곳에 도착해서 아브라함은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하나님께 예배까지 드리고 약속의 확인까지 받았던 아브라함이 가나안에서 처음 만난 것, 그것이 바로 기근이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굶어 죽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약속을 믿고 왔던 땅에서 처음 만났던 기근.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땅에서 견디지 못하고 애굽이라고 하는 땅으로 다시 내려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약속을 믿고 떠나와도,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이야기해도 우리들의 삶에는 여전히 시험과 절망과 아픔이 존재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저버릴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 결국 이 믿음이 나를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간다고 하는 그 믿음. 결국 이 시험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온전하게 만들어 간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믿음의 여정, 이 믿음을 떠나서는 삶의 여정을 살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믿음의 여정을 함께 하고자 해서 모인 곳이 바로 교회 혹은 신앙 공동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닮교회로, 시냇가에 심은 초대교회로 이렇게 함께 모이게 된 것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에게 있어서 이 시험과 연단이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 저는 교회에도 신앙 공동체에도 당하게 되는 연단과 고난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똑같은 목적이겠죠. 우리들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갖게 하기 위함이고, 우리들 안에 하나님의 인격을 더 다듬어, 다듬어 주시기 위함이고, 그리고 그 다듬어진 인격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세워가는 교회가 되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역시 연단도 있고 시험도 있고 아픔도 있고 어려움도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시험을 통해서 우리들의 교회가 하나님을 온전함으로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들의 교회가 이 땅에 하나님의 인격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그릇인지, 또한 우리들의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 모습을 담고 나아갈 수 있는지, 이것이 바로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시험과 연단의 이유라고 하는 것이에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어디에서요? 세상에서. 세상에서 너희가 성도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에서 너희 공동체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왜냐하면 내가 세상을 이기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성도에게 그리고 교회에게 심각한 도전을 주고 있다면 우리는 이제 이 도전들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어떤 모습으로 어떤 태도로 나아가야 하는가? 여러분, 결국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모습, 이 믿음의 모습을 지켜갈 때 우리 안에, 우리들의 삶 안에, 우리들의 교회 안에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 믿음을 빼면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성도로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믿음을 빼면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말씀이 우리들의 믿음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기를 소망해 봅니다. 과연 세상 앞에 담대함으로 세상을 이기고 있는지, 또 우리들의 공동체가 어떠한 시험과 연단 앞에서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우리 예닮교회와 시냇가에 심은 초대교회가 앞으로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함께 더 하나님의 사역을 해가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역도 참 중요하지만 그 사역의 바탕이 되고 기본이 되는 우리들의 믿음, 우리들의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믿음이 우리 안에 더욱더 쌓여서 정말로 우리들의 연합의 사역이 은혜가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참된 사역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성도라고 하는 인생을 살아가기로 결정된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 깊이 있게 알아가는 그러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안에서 깨달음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과 연단의 의미들을 기쁨으로 은혜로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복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두 교회가 하나님 앞에 연합된 모습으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으로 쓰임받기 위하여 우리 각 성도들의 삶 안에 더 깊은 믿음, 더 온전한 믿음이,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두 교회 위에 믿음 위에 쌓아지는 온전한 사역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또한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